교정치료는 20, 30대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나이대에는 굉장히 큰 행사들이 있죠. 뭐 졸업도 있고 취업도 있고, 그리고 뭐 어학연수라든지, 그리고 결혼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이벤트가 또 있는 시기이기도 하는데요. 이제 웨딩과 관련돼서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웨딩 촬영을 해야 되는데, 그리고 결혼식을 올려야 되는데 입안에 교정 장치가 붙어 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고민스럽게 됩니다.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이 장치를 다 뗄 수는 있는 것인지, 아니면 장치를 붙인 상태에서 웨딩 촬영도 해야 되고 결혼식도 올려야 되는 건지에 대한 고민들이라든지 궁금증들이 좀 있으십니다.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교정 중에 이제 웨딩 촬영이라든지 결혼식이 준비되어 있다면은 크게 네 가지 옵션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은 장치를 그냥 붙이고 촬영이라든지 결혼식을 진행하는 방법인데요. 뭐 최근에는 포토샵 기술들이 워낙 좋아져서 교정 장치를 그냥 붙이고 웨딩 촬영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아무래도 이 교정 장치를 중간에 떼게 되면은 그 떼는 동안의 유지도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되고, 그리고 다시 붙이는 데 있어서의 약간 비용들이 들겠죠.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냥 장치를 붙인 채로 웨딩 촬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옵션은 화이트 와이어라고 하는 하얀색 철사를 넣는 겁니다. 물론 이거는 굉장히 뭐 흔한 옵션은 아닌데, 우리가 아무래도 교정 장치가 튀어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철사의 그 금속 색깔 때문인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 금속 색깔을 하얀 색깔로 대치하게 되면은 이제 멀리서 봤을 때는 티가 잘 안 나 보입니다. 그래서 일시적으로 이렇게 화이트 와이어라고 하는 것들을 바꿔서 끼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장기간 지속되게 되면은 하얀색 와이어가 다시 금속으로 바뀌게 됩니다. 무슨 얘기냐면은 이 철사는 하얀색 코팅이 되어 있는 건데 이게 양치질에 의해서 다 벗겨지거든요. 그래서 한 1, 2주 지나면은 좀 지저분해지거나 아예 하얀색 코팅이 다 벗겨지게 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일시적으로 쓸 수는 있는데 뭐 웨딩 촬영할 때 뭐 그렇게 큰 도움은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옵션은 위에 장치만 제거하는 옵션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교정 장치가 보이는 위치는 위에 치아거든요. 특히 이제 위에 앞니에 국한돼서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교정 장치를 다 떼지 않고 보이는 위에 앞니 부분만, 어금니도 떼지 않고요. 앞에 작은 어금니까지 제거하는 경우는 종종 있습니다. 물론 웃었을 때 위아래 치아가 다 환하게 보이시는 분들한테는 해당이 안 되겠지만, 웃었을 때 위에 치아만 보이시는 분들은 그 해당 부분만 제거하는 것도 좋은 옵션일 수 있습니다.
그리고 네 번째 옵션은 그래도 가장 많이 하시는 옵션인데 장치를 다 제거하는 겁니다. 물론 어금니 쪽의 장치라든지 그리고 힘들게 심어놓은 스크류는 그대로 놔두고 보이는 부분에 해당하는 장치들을 제거를 하게 됩니다. 대부분 뭐 위에 5개 5개, 아래 한 4개 4개, 뭐 이렇게 한 15개에서 20개 장치들을 제거하는 경우인데요. 이런 경우가 제일 많다고 보고요. 물론 이제 웨딩 촬영 때 제거를 하고 다시 붙이는 게 아니라 결혼식까지 안 붙여 있는 상태로 유지를 하다가 이제 결혼식까지 다 치르시고 장치를 이제 붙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물론 그 동안에는 지금까지 움직였던 치아들이 다시 틀어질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꼈다 뺐다 하는 유지 장치를 좀 잘 끼셔야 진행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 옵션 중에 아마 하나를 선택하게 되실 거고요. 상황에 맞게 본인한테 가장 좋은 옵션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